자, 그래서 오늘 일월 십일 금요일 업데이트 안내. 어, 볼타리온이 떠있네요. 벼락과 같이 공간을 뛰어넘는 뇌전마 볼타리온. 번개의 힘을 지닌 볼타리온이 갇혀있던 시공간을 뚫고 나오자 세상에 그 흔적이 발견되기 시작. 볼타리온은 빠른 이동속도를 바탕으로 공간을 빠르게 도약하는 기술과 번개의 공격으로 빠르게 지면에 도달할 수 있고 강력한 디버프 효과를 보유하고 있는 고속 주행 및 공격형 환상마입니다. 와, 외형은 끝내준다. 와, 와, 간지봐. 와. 번개의 힘을 지닌 볼타리온은 비의 고대 정령 나크의 자손이자 크로고달로의 축복을 받은 대자입니다. 빛과 같은 속도로 대지를 활주하는 볼타리온은 그 누구보다 빠르게 달릴 수 있었습니다. 누구도 자신의 속도를 따라올 수 없게 되자 볼타리온은 매우 독자적인 성격이 되어 자신이 인정할 수 있을 만큼 강한 존재가 아니라면 누구도 곁에 두지 않았답니다. 뭐야 이거, 블랙 워그레이몬이잖아 이거. <laughs> 볼타리온은 마음 가는 대로 혼자서 이 세계를 탐험하는 것을 가장 좋아했습니다. 언제나 자신이 가보지 못한 곳에 대한 열망이 가득했던 볼타리온은 어느 날 새로운 시도를 결심합니다. 바로 자신이 지닌 빛의 속도를 이용하여 공간을 도약하는 것. 어우씨, 존나 오글거리네. <laughs> 공간과 공간 사이를 뛰어넘는 것에는 성공했으나 그 틈에 갇혀버리고만 볼타리온은 긴 시간을 공간과 공간 사이 어둠 속에 갇혀 서서히 세계로부터 잊혀지고 말았습니다. 아, 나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나, 나 잠깐만. 나 손가락 짚힐게. 아, 씨발. 그래서 오랜 방황 끝에 볼타리온은 짙은 어둠 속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만 이전과는 너무나도 달라져버린 세계에서 방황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세계 곳곳에 나타난 벼락의 흔적을 발견하고 오래전 잊혀졌던 볼타리온이 다시 돌아왔음을 세상에 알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이 친구 혼자서 지가 존나 세가지고 블랙 워그레이몬 마냥 인성질하다가 나라면은 공간과 공간을 도약할 수 있을지도 했다가 그대로 갇혀버린 빡통만해요. 네, 일단 스킬은 이런 식으로 점프해가지고 꽈릉 하고 내려 찍는다 그러는데 와, 진짜 멋있긴 하다. 그 다음에 고유 스킬 적란운이라고 합니다. 전력 질주 시 자동으로 발동되는데 운동 에너지를 볼타리온이 가진 벼락의 힘으로 전환하여 지구력을 회복한다. 야, 그럼 얘는 자동 이동 중에도 지구력이 회복된다는 소리네? 뭐야 이거 전기차잖아 이거 그냥. 어? 그 다음에 섬멸하는 낙뢰. 오! 앞발 찍으면은 사방으로 이렇게 번개를 다 뿌리네요? 와, 뭐야. 야, 잠깐만. 야, 그게 성벽을 그냥 뛰어넘어서 내리 찍어버리는데? 어이씨, 미친. 그 다음에 병력 돌진. 어, 병력 일성. 오, 뭐야 이거. 돌진, 연돌진, 섬멸하는 낙뢰 사용 중에 가능하고 빠른 속도로 돌진하여 부딪힌 적에게 번개 공격. 공중에서 사용 시 빠른 속도로 돌진 후 섬멸하는 낙뢰로 벼락과 같이. 와. 그 다음에 순간 가속 선광.
뭐야? 순간적으로 공간을 뛰어넘으며 이동한다. 이동 중 전방에 장애물에 부딪혔을 때 방향키를 입력하면 장애물을 회피하여 빠르게 이동할 수 있다. 와, 미쳤는데? 드리프트 섬광? <laughs> 아니 <laughs> 순간적으로 좌우로 공간을 뛰어넘으며 <laughs> 이동하여 빠르게 위치전환. 아니 미친놈 아니야 이거. 어, 뭐야. 아니 <laughs> 야, 얘는 이미 환상마 스펙이 아니야. 이 정도면 준 몽상마지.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일 레벨 기준으로 아두가 백삼십칠 점 오 퍼센트면은 볼타리온은 백사십 퍼센트. 아두 가는데? <laughs> 볼타리온을 획득할 수 있는 번개불 흔적 아이템이 추가. 장미전쟁, 점령전, 무제한 거점전, 그 다음에 산군의 십구 팔지신이, 그리고 폐쇄자 도전 난이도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. 해당 아이템을 삼백 개 보유한 상태에서 흑정령을 통해 의뢰 진행 가능. 장미전쟁 진행 결과에 따라 획득한 개인 포상 개봉 시 획득할 수 있음. 승리하면은 스물다섯 개, 해방은 스무 개, 패배는 열다섯 개. 그리고 용병 제삼 군단은 번개불 두 개씩밖에 못 얻네. 이기든 지든. 점령전을 승리하면은 열두 개, 승점제를 통한 일 위 길드는 열 개, 그리고 이 위에서 삼 위 길드는 각각 네 개, 세 개씩 준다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무제한 거점전에서도 획득이 가능한데 거점전에서 승리하면은 일 단계에서 오 단계 승점 포상으로 두 개씩, 패배하면은 한 개씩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. 폐쇄자 도전 난이도에서 확정적으로 한 개, 십제신이는 확정적으로 한 개, 구, 팔은 확률적으로 한 개씩, 정 일품이면은 여기도 확정으로 한 개씩인데, 야 그러면은 씨, 이거 암만 열심히 해도 피브이 유저들은 네 개네. 그리고 추가 개선사항 데드아이. 이번 연구소 업데이트에는 데드아이 탄종간 기술 피해량 조정, 총탄 전환 기술에 대한 편의성 개선 및 기술 심화 라밤, 흑정령의 분노 확장 기술이 추가가 있을 예정. 다만 아직 추가적인 조정이 주-, 진행되고 있어 일월 십삼일 월요일 업데이트 이후 테스트가 가능할 예정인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. 이거 딱 봐도 그거죠. 실탄 데미지 너프 같습니다. 이거 아무리 봐도. 자, 지금 이 말이 내포하고 있는 희망편. 응! 마른 이탄 데미지 올려줄게! <laughs> 절망편. <laughs> 야, 야라다. <laughs> 실탄 너프. 자, 포로미스님들 잘 들어주세요. 얘 실탄 데미지 빼면 시체예요. 얘 아무것도 아니에요. 얘 그냥 날아가요. 이건 아니에요. 이건 아니야. 너프 아니죠? 탄종간 기술 피해량 조정이래잖아. 그치? 아유, 그래요. 아무튼 뭐 데드아이 이번 풍파 잘 거치고 살아남기를 바랍니다. 그 다음에 배경 엔피씨 지식. 어, 이거 눈꽃 설원 다음 주에 열리는 거 확실한가 봐요. 네, 이거 안 그래도 이번 주에 설원 퀘스트 있었잖아요. 아직 안 깨신 분들은 빨리 그 벨리아 마을 아홉 시 방향에 있는 요 친구한테 가가지고 퀘스트 깨세요. 맥주 열두 개만 주면 됩니다.
검은 사막에 빠질 수 없는 탑승물, 말의 능력치를 상세하게 볼 수 있는 성장 시뮬레이터 기능이 업데이트됩니다. 이를 통해 나에게 알맞는 탑승물을 잘 성장하고 있는지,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 기대치를 산정해볼 수 있으며, 말을 교배 또한 교환했을 때 어떤 종류의 말이 탄생하는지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말 레벨 없이 습득하는 능력치의 상승폭 수치가 상향 조정. 아, 이거 그 최하치를 조정해준다는 말이었죠. 상승폭 수치는 가문 조련 레벨과 말 세대에 따라 상이하며 성장 시뮬레이터를 통해 다양하게 확인할 수 있음. 네, 그래서 이번 탑승물 관련 업데이트가 라이브 서버 적용될 때 모든 모험가님들께 탑승물 모든 기술 위탁 훈련권과 탑승물 성장 초기화 아이템도 가문당 한 개씩 지급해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말 렙 없이 습득하는 능력치의 상승폭이 변경 전에는 요 모든 능력치들이 영 점 삼에서 일 점 삼이었는데 앞으로는 최저값이 영 점 육으로 고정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가문 조련 레벨과 말 세대에 따라 상이하며 성장 시뮬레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음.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이제 속도 같은 경우에는 A 등급인지 에이플 등급인지 말 정보 확률 유아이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성장 시뮬레이터도 여기를 갖고 있고 확률 정보도, 와, 진짜 가시성 뭐 같다. <laughs> 그리고 빈 마차의 야생말을 바로 등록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. 마차에 따라 최대 네 마리의 말을 한 마차에 등록할 수 있음. 이제 앞으로 야생마 잡고 마구간에 안 가도 된다는 거죠. 이러면은 마차만 들고 가면 된다는 것입니다. 검은사막 월드의 하늘을 누비는 탑승물 황혼의 날개가 등장합니다. 이 특별한 뿔피리로 부르게 될 황혼의 날개는 지금까지 이동수단이 되어주었던 말, 선박과 달리 공중을 날아오르며 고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점령전 성주 혜택으로 선보여드리기 이전에 새롭고 재미있는 경험을 체험해보실 수 있도록 다음 주 공식 업데이트 시 황혼의 날개 뿔피리 십사 일을 모든 모험가님들께 지급해드릴 예정이니 즐겁고 색다른 모험을 하셨으면 합니다. 그 다음 주에 요 친구를 기간제로 준다고 하거든요. 이 친구 타면은 하늘을 날 수가 있습니다. 날아다니면서 와, 낭만 쩔어 죽겠다 진짜. 와, 기간제로 주고 나서 판다고? 난 진짜 이거 팔아도 나 이거 무조건 살 것 같아. 야, 검은사막 월드를 하늘을 날 수가 있다는데, 야, 이거 돈 주고서라도 안 사냐? 나 솔직히 이거 한 삼십만 원 천장 뽑기라고 해도 난 이거 살 것 같아. 말이 망한다고? <laughs> 알바야? <laughs> 네, 이번 주 업데이트 내용은 좀 기대할 만한 게 좀 많았네요. 네, 볼타리온도 나오고, 그 다음에 우리 데드아이가 과연 죽을지 살지. <laughs> 황혼의 날개도 네, 기간제긴 하지만 지급을 해주고, 다음 주는 좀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일월 십일 금요일 연구소 업데이트 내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